안녕하세요. 한이제니TV의 한이제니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에너지 절약 실천 방법 몇 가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. 그럼 지금부터 시작할게요. 첫 번째, 쓰지 않는 방의 물은 끕니다. 두 번째, 쓰지 않는 물은 끕니다. 세 번째, 손을 씻을 때 비누칠을 할 때 비누칠 하는 동안은 물을 끕니다. 네, 그래서 여러분 오늘은 제가 에너지 절약 방법 몇 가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렸어요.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재미있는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. 안녕!